자, 이번 주 11주차 진행하기 전에 10주차 문제풀이하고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세요. 자장과 전류래요. 자장과 전류 사이에 작용하는 전자력의 방향에 관한 법칙이라고 했어요. 이 법칙은 굉장히 중요해요. 법칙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들이 국가고시 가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 배운 거 지금 얘기하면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이 있었고 렌츠의 법칙이 있었고 그리고 또 무슨 법칙, 패러데이 법칙 뭐 이런 법칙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법칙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법칙은 반드시 알아야 돼요. 국가고시 문제 문항수에 굉장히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자, 법칙이라고 했어요. 그래놓고 BI 그러면 전자력의 방향, 우리가 전동기가 이렇게 돈다 돈다 돈다라고 했었죠. 도는 방향을 알고 있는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BF는 BIL sin 세타라고 했어요. 이 sin 세타는 뭐만 기억하면 돼? sin 90도만 기억하면 됩니다. 1. 다른 문제 안 나와요. 뭐 30도, 60도 뭐 등등등 있는데 우리는 90도만 알면 돼요. 90도는 뭐다? 그래서 계산하는 문제로 나올 때는 90도는 1이니까 그냥 곱하기 1만 해주면 돼요. 단위는 뭐예요? 뉴턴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뭐예요? 관한 법칙은 전자력의 방향에 가는 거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죠. 자, 플레밍의 왼손 법칙 전자력의 방향을 알 수 있어요. 오른손 법칙은 뭐였어요? 아, 오른손 법칙은 좀 이따 문제가 나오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두 번째 문제 풀이할게요. 자, 공기 중이래요. 공기 중에 자속 밀도가 2 웨버 per 미터 제곱이고 얘가 B죠. 그리고 40cm래요. 그럼 센티미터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얘가 L이죠, L. 도선의 자계와 무슨 방향? 방향과 90도로 놨대요. 그러면 얘가 사인 세타가 몇 도야? 90도라는 얘기죠. 90도는 몇이에요? 결론은 1이죠. 1. 1이니까 계산해 줄 필요가 따로 없어요. 그냥 곱하기 1만 해주면 되니까. 놓고 5A의 전류가 흘렀대요. 이때 작용하는 힘이 뭐냐? 아까 공식 써줬던 거죠. 그대로 갖다 놓으면 되겠죠. F는 BIL sin 세타. 자, 그대로 갖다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자속 밀도가 2, 그리고 I가 5, 여기에 L이 40 곱하기 센티미터니까 마이너스 2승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곱하기 뭐로 해줘야 돼? 1도 해줘야겠죠. 사인 세타, 사인 90도니까 1 했어요. 얘하고 얘하고 곱하니까 몇이에요? 10이죠. 그리고 얘하고 얘 하나 없어지죠. 얘 하나 없어지죠. 그러면 얘도 없어져 버렸죠. 그럼 뭐만 남아? 4만 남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돼? 4 뉴턴. 국가고 시험 문제 가면 이렇게 그냥 계산기 쓰지 않는 문제 위주로만 문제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쉽게 나오니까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 발전기. 발전기는 도는 거죠. 돌면서 뭐를 만들어? 유도, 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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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고 돌면서 유도 전압을 만들죠. 유도 전압에 관한 법칙은 뭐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에요. 오른손 법칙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부터 우리 4장으로 들어갈 텐데 4장에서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서 시작을 해요. 왜? 교류편에 들어가면 발전기, 발전을 해서 전기를 만들기 때문에 그 발전기의 기본이 되는 법칙은 플레밍의 무슨 법칙? 오른손 법칙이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밑에 유도 기전력을 만드는 공식을 만들어주겠네요. 그러면 플레밍 오른손 법칙은 유도 전압이라고 했으니까 E겠네요. E. E는 B, L, V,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90도만 알면 된다겠죠. 그냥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전압이니까 단위는 볼트. 자, 유도기전력이라고 해놨어요. 그럼 길이가 여기 있네요. 길이가 여기 있고 도체의 자기의 직각으로 웨버니까 B가 알려줬고 여기에 또 뭘 알려줬어? 10m per sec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는 속도로 움직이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이 V가 속도를 얘기하는 거니까 운동하고 있을 때 도체에 발생하고 있는 유도 기전력은 얼마냐? 여기다 그냥 갖다 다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그냥 여기 있는 대입만 해주면 B값이 얼마예요? 10이죠. 아, 길이죠. 길이. 참 죄송합니다. B값은 2고 L값은 10이고 V값은 10이에요. 거기에 사인 세타는 90도니까 직각이라고 했으니까 90도니까 1 해주면 결론적으로 이것만 다 곱해버리면 되죠. 그럼 몇 볼트가 나와요? 200볼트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플레밍의 왼손 법칙과 오른손 법칙에서의 개념만 조금 이해하시면 이건 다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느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 자기 인덕턴스는 L이죠, L. 자기 인덕턴스, 자기가 자속의 발생 능력을 자기 인덕턴스라고 했는데 1헨리예요. 그리고 여기에 0.01초래요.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 동안 1A의 전류가 흘러 변화했다면, 이건 T고, 했다면 이 코일에 발생하는 유도 전압은 얼마냐라는 거예요. 이 공식에서 시작하는 거는 뭐예요?
패러데이 법칙이죠. 패러데이 법칙. 이 패러데이 법칙은 어떻게 풀어주냐? 공식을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처음부터 이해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뭐였냐? 자, 얘는 자기 인덕턴스라고 했어요. 그러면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여기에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여기에 뭐가 원통형 코일이 있었죠. 원통형 코일에 이렇게 이렇게 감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여기에 감겨져 있으니까 여기에 뭐가 발생을 해? 자속이 만들어져서 이쪽으로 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나가려고 하니까 이쪽으로 타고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류가 흘러가니까 뭐가 만들어져? 자속이 만들어지더라. 뭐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권선수 몇 회 감겨져 있는 권선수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자속의 발생 능력을 우리는 뭐라 그랬어? 자기 인덕턴스 L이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가 유도전압은 만들어지는 유도전압은 두 가지 공식이 여기서 파생이 된다라고 했어요. 지금 알고 있는 거 얘기해 볼게요. 지금 알려준 거 대값 알려줬고 거기다가 뭐 알려줬어요? 시간 알려줬고 그 다음에 얘값 알려줬어요. I값 알려줬어요. 그러면 유도기전력 E는 L dt분의 시간당 그 아까 여기에 쇄교해서 들어가면서 자속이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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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나갈 때 자속이 만들어지는 능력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이거죠. dt분의 d 앞에 있는 게 뭐예요? I죠. I. I 값 넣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대입만 해주면 되는데 자 보세요. dt가 몇이에요? 10의 마이너스 2승이죠. 다시 자 L 값 먼저 써줄게요. 자기 인덕턴스가 1헨리래요. 그럼 얘는 얘 여기다 써놓고 그리고 dt가 10의 마이너스 2승 이거죠. 그리고 di가 몇 암페어? 1암페어래요. 그러면 이거 그대로 갖다가 요것만 풀어주면 몇이에요? 아래 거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가면 뭐가 된다겠어요? 플러스가 된다겠죠. 플러스가 되니까 위로 올라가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 아니 10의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2승이 되겠죠. 결론적으로 10의 2승은 100이겠죠. 그래서 몇 볼트? 100볼트가 되더라 라는 거예요. 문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늘 알아야 되는 거는 I는 전류가 흘러 들어가면 자속이 만들어져서 나가려고 하는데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자속이 만들어지고 이 자속은 뭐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권선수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속의 발생 능력을 우리는 L이라고 하는 자기 유도 계수, 자기 인덕턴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공식 첫 번째 파생된 공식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 이걸로 공식 만들어준다면 E는 N dt분의 d 파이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공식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공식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식이 어떻게 파생됐는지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밑에 있는 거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그 밑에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뭐가 있냐. 권선수가 N이죠. N. 100회 감겨져 있어요. 여기에 코일이 몇 암페어? 2암페어의 전류를 흘려보내줬대요. NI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0.1 웨버의 자속이 발생을 했대요. 자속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기 인덕턴스는 얼마냐라고 했어요. 아까 이거 자기 인덕턴스 아까 얘기했던 게 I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자속이 만들어지고 자속은 뭐에 비례해서? 권선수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자기 인덕턴스는 얘 자속의 발생 능력이니까 L 전류가 흘러 들어가서 LI는 N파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자기 인덕턴스를 물어봤죠. 자기 인덕턴스 물어봤으니까 얘가 어디로 오면 돼? 여기로만 오면 끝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L은 I분의 N파이다 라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권선수가 몇 회? 100회. 자속은 10의 마이너스 1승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뭐가 있죠? 전류. 전류는 2A래요. 그죠? 그러면 얘하고 없어지면 끝이고, 그럼 2분의 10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몇 헨리? 5. 단위는 꼭 기억하세요. 헨리. 자기 인덕턴스 단위는 헨리다. 이렇게 해서 5 헨리가 나온다라는 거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상호 인덕턴스. 이번에는 자기 인덕턴스는 자기만 회로에서 자기가 만들어지는 거고 상호는 어떻게 된다겠어요? 자, 여기다가 철심형 코일에다가 1차 측에다 몇 개 감아놓고 2차 측을 좀 많이 감아놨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I1의 전류가 흘러가니까 여기서 자속 파이1이 만들어지고 자속이 만들어지고 타고 들어온다겠죠. 타고 들어오니까 권선수가 엄청 많이 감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파이2는 뭐가 더 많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권선수 N2에 의해서 뭐가 파이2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전류 I가 I1의 전류에 의해서 이쪽으로 나갈 때 I2의 전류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 얘기는 전압이 더 많이 발생하는 상호 인덕턴스에게는 변압기의 원리가 된다라겠죠. 이따 복습할 때 하고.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냐? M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1차, 2차 코일이 있어요. 1차 코일 전류가 10ms 동안 흐르는 동안 I 전류가 변했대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냐? 공식을 얘기해주면 I가 흘러 들어가니까 파이2가 나왔어요. 그죠? 파이2가 나오고 이 파이2는 뭐에 비례해서 나왔어? 권선수에 비례해서 나왔어요. 그 상호 유도에 비해서 상호 유도계수는 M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공식을 만들어 봅시다. 이 공식을 가지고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냐? 지금 알고 있는 게 상호 유도계수 인덕턴스 이거 알죠? 그러니까 유도기전력 E는 M, M dt분의 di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왜? 여기 i가 있으니까. 그럼 시간 여기 있네요. 여기 벌써. 자, 이거 가지고 집어넣어서 대입해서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 M이 100이에요. 근데 미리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들어가겠죠. dt가 몇이에요? 10 ms예요. 그러니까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 들어갈 거고 그 위에 i가 몇 암페어? 10암페어 전류가 이렇게 들어갔대요. 유도기 전력 E는 얼마냐라는 거죠, 이제. 그럼 이거 풀어보면 되겠죠. 이거 풀어보면 쉽습니다. 자, 얘하고 얘는 없어져요. 그죠? 얘하고 올라가면 플러스가 되니까 얘도 없어져요. 그럼 결론적으로 E는 몇 볼트가 돼? 100볼트가 되더라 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문제 풀이하고, 자, 세 번째 마지막 문제. 자기 인덕턴스가 200mH래요. 그러면 L값을 알려준 거죠. 코일에 10A 전류가 흘러들어갈 때 축적되는 전자 에너지는 몇 줄인가? 전자 에너지 W만큼 그 일을 한다는 거잖아요. 축적된 에너지가는 이렇게 놓고 이거는 공식이 2분의 1 LI 제곱이라고 그랬어요. 단위는 줄이고 일을 하는 거니까. 줄을 나중에 칼로리로도 바꾸는 것도 알아야 돼요. 0.24 칼로리가 되겠죠. 그리고 얘를 2분의 1 집어넣으니까 L값에다 집어넣어요. 2분의 1 곱하기 L값이 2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여기 미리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리고 I가 제곱이 돼요. I의 제곱이면 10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10의 제곱, 아이고, 10의 제곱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풀어보면 얘하고 얘하고 풀어주니까 100으로 변하겠네요. 땡땡 없어지니까 여기가 10의 마이너스 1승이 남을 거예요. 그죠? 10 마이너스 10의 제곱 제곱 하니까 이거는 땡땡이니까 하나가 없어져요. 그럼 결론적으로 몇 줄이 돼? 10줄이 되더라 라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니까 상쇄시키고 분수 계산만 할 수 있으면 지금까지 뭐 하는 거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이 해주시고 복습 한 번만 하고 갑시다. 자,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고 했어요. 플레밍의 왼손 법칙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에요. 힘을 알 수 있는 거죠. F는 BLV sin 세타. 얘가 돌고 돌고 돈다 그랬죠. 돌아서 우린 결론적으로 회전력을 알 수 있는 법칙이니까 얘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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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돕니다. 돌면서 전동기의 원리가 된다겠죠. 그런 건 좀 알아두세요. 전동기의 원리가 되고 그 전자력의 방향에 관한 법칙은 아까 풀었던 거니까 누구? 플레밍의 왼손 법칙. 자, 발전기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발전을 해야 되니까. 그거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지더라? 유도 기전력 E가 만들어지더라. BLV 얘가 도는 거 도는 거 도는 것만큼 비례해서 뭐가 만들어져? 유도 기전력이 만들어지니까 BLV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여기서 중요한 건 90도만 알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도 전압에 관한 법칙 아까 설명해 준 거 풀었던 거고, 평행한 직선 전류간에 작용하는 힘이래요. 이거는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도 나와요. 자, 이렇게 전류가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이렇게 전선이 세 가닥이 흘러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죠. 송전탑에 보면 고속도로에 송전탑이 세워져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가 같은 저쪽에서 발전기가 만약에 울산에서 전기가 만들어졌어요. 울산에서 전기가 만들어져서 서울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서울까지 끌어올리려면 이 전선이 필요하잖아요. 전선을 가지고 쭉 보니까 같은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라는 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속도로를 보고 이 전선 두 가닥 사이에 뭔가 하나씩 이렇게 박아놨다 그랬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이게 왜 그런 거냐? 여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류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흘러 들어가면 뭐야? 이 암페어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같은 방향 흘러 들어가면 내 손가락이 엄지손가락 여기서 이렇게 내 손가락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힘이 작용을 해요. 얘도 똑같이 올라가고 있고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고 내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니까 위쪽으로 방향이 있다. 그러면 둘이가 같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끌어당기려고 그래요. 아이고, 당기는 걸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지. 서로 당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선이 붙어버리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래서 붙어버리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같은 평행한 전선의 두 가닥의 힘이 같은 쪽으로 전류가 흘러가면 무슨 힘이 작용한다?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요. 다른 쪽으로 반대로 가면 이것도 똑같이 암페어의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하나는 위로 가고 하나는 왼손으로. 그러다 보니까 서로 밀어내려고 하는 척력이 발생을 한다. 밀어낸다는 거죠. 척력이 발생한다. 인력이 작용한다. 같은 방향, 밀어낸다. 다른 방향. 이라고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제가 이거 문제풀이 안 한다고 했죠. 이거는 기억하지 마세요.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자, 전자유도라는 말은 자속의 변화로 전류가 흐르는 현상. 그게 무슨 얘기냐? 원통형 코일에다가 코일을 감아놓고 자석을 쓱 떨어뜨려 봤더니 눈치침이 이렇게 왼쪽으로 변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가 흘러갔다는 얘기야? 전류가 흘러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전류가 흘러가려면 기전력이 발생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렸어요. 이번에는 자석을. 아래에서 위로 올려버리니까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움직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즉슨 내려갈 때는 방향이 이쪽으로 간 반면에 올라갈 때는 방향이 이쪽으로 가더라 라는 거. 그러면서 뭐에? 패러데이 법칙은 결론적으로 유도기전력의 크기를 알 수 있는 법칙이고 렌츠의 법칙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다? 유도기전력의 방향을 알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붙으면 뭐다? 얘는 의미하는 것은 마이너스는 방향을 의미한다라는 거 좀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체 유도 자기 인덕턴스라고 했는데 전류가 결론적으로 스위치 전압이 딱 걸어주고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이 코일의 권선수에 비례해서 뭐가 만들어져? 자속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흘러가더라. 그 자로를 타고 이렇게 흘러가서 자속을 만들어지더라. 그 자속이 얼마만큼 만들어지냐를 나타내는 게 자기 유도 계수인 자기 인덕턴스라고 하더라. L값이죠, L값. 그래서 이거는 다시 풀어주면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여기 이걸 그림을 보고 전류가 흘러 들어가니까 뭐가 만들어져? 자속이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뭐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얘 권선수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이 자속의 발생 능력을 뭐라고 하더라? 자기 인덕턴스라고 하는 L값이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이거 가지고 공식 만들어주니까 L dt분의 di가 만들어지는 거고, 이거 가지고 만들어주니까 N dt분의 d 파이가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다 뭘 만드는 거예요? 유도기전력 E를 만드는 거예요. 당연히 단위는 기전력이니까 전압이겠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아까 우리 문제 풀었던 거 다 했었고, 상호유도는 뭐예요? 내가 전류 I1을 흘려보내주니까 뭐가 만들어져? 이 코일 권선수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져? 파이가 자속이 만들어졌어요. 파이 1이. 그 파이가 이쪽을 더 많은 코일을 지나가게 되면 이 자속을 지나면서 파이 2가 만들어지더라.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I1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졌어요? 파이 2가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뭐에 비례해서 파이 2는 N2에 비례해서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 이 파이 2의 자속의 발생 능력을 우리는 상호 유도 계수인 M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는 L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상호 유도 계수인 M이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도 공식 그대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M 뭐예요? dt분의 di가 되겠죠. 얘로 만들어주면 N dt분의 d 파이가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 이렇게 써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만들어주는 거 그냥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풀어주고 상호유도 계수 이거 가지고 바꿔주는 공식 m값만 남겨주면 당연히 이 공식으로 변환되는 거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거고. 자, 마지막으로 자계에 축적되는 에너지래요. 에너지는 우리가 어쨌든 축적 자계 내에 일을 시켰더니 가만히 얘가 충전을 하고 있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축적된 에너지, 얘가 축적을 하고 있어요. 모아놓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에너지를 보니까 W는 2분의 1 LI 제곱으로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 여기까지 해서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복습했고요. 다음 이번 시간은 좀 이따 수업 진행하겠습니다.